반갑습니다. 오늘은 생강청을 만들겠습니다. 생강하고요. 이렇게 대추, 또 계피, 또 흑설탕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대추는 이렇게 씨를 빼고 가위로 제가 잘랐어요. 가위로 자르고 생강은 다듬어서 이렇게 슬라이드로 잘랐고요. 오늘 또 배를 이렇게 깎아가지고 넣고 먼저 이거를 다 넣고 한꺼번에 갈면 돼요. 한꺼번에. 육즙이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생강은 갈아가지고요. 국물만 사용하고 건더기는 그냥 음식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빈 병을 준비했습니다. 병을 깨끗이 소독해 가지고 좀 이따 여기에 다 담으면 되니까 하겠습니다. 배도 이렇게 같이, 어차피 이거는 잘라서 그렇게 해서 모두 이거를 갈아 가지고 끓일 거예요. 끓여서 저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생강이 해마다 생강차, 올해는 햇생강이 저렴하게 났더라고요. 그래서 각 지역에 가까운 데서 생강이 몸에 일도를 높여주고 또 건강에 아주 좋아요. 특히 뭐 감기, 기침 여러 가지에도 좋고요.
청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생강청을. 이게 700g이에요. 700g. 좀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한다 하시면 돼요. 대추를 한 2컵 정도 했습니다. 대추는 2컵 정도. 설탕은 이게 1kg 정도, 원래는 더 많이 넣어야 된다 하는데 저는 그냥 1kg 정도만 넣겠습니다. 1kg 넣고, 계피는 한 컵 정도 하라고 그러더라고. 한 컵을 넣겠습니다. 계피는 이 한 컵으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 넣고 끓여가지고 빈병에 그냥 넣으시면 돼요. 계피가 또 몸에 좋겠잖아요. 한 컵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좀 덜 쳤으니까. 생강도 염증을 없애주는 거죠. 이렇게 푹 끓여가지고 병에 넣었다가, 저는 이거 생강을 건져내려고 그랬는데 그냥 다 같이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피로회복에 좋은 대추, 생강, 계피, 흑설탕 이렇게 해서 온액을 만들어서 그냥 평소에 차로 타서 드시면 돼요. 여기다 잣이나 호두 이런 걸 약간 넣고, 많이 할 필요 없이 약간 끓이면 이거를 그냥 부으시면 돼요. 해서 이 병에다가 이렇게 붓기만 하면 돼요. 이제 10분만 끓여가지고 이렇게 보셨죠? 이게 계피, 생강 이렇게 잔뜩 이렇게 있습니다. 계피를 좀, 이 계피가 어떤 분은 일본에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카톡에서 날라오는데 연구를 해서 어느 박사님이 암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계피, 커피, 식초도 물론 발효 식초를 드시면 좋겠죠. 식초가 아주 쉽더라고요. 우리가 무화과 같은 과일 있잖아요. 과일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물기 닦고, 막걸리 아시죠? 막걸리. 막걸리를 부으면 바로 식초가 됩니다. 단지 그 위에 할 거를 망사나 아주 밀접한 그 부직포 같은 종이로 싸서 위에를 고무줄로 동에 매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봐주시면 돼요. 아주 잘 되더라고요. 저는 무화과, 감, 방충나물 여러 가지 식초를 만들어 놔봤어요. 그랬더니 유산균이 생겨가지고 아주 맛도 좋고요. 좋게 되더라고요. 다음엔 또 식초도 같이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만 끓이면 이렇게 부으면 돼요. 아주 좋네요. 이렇게 해서 담아놓고 이게 계피랑 다 어울려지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그럴 때 좀 이렇게 싸가도 좋을 것 같아요. 한 잔씩 먹어도. 오, 좋네요.
계피가 그렇게 또 우리 염증에도 좋고 좋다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3일을 커피 드시고 또 계피, 식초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꾸준히 3일을 드시면 세 잔씩 드시든지 아무튼 그러시면 뭐 암 예방에 아주 좋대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모넥을 커피를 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피로가 쫙 풀리네. 금방 했는데도 끓이니까 좋네요. 날 생강도 좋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다. 진하게 좋아요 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진하게 한 잔 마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청을 만들었으니 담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걸 갖고 왔나 봐요. 국자를 너무 큰 거 가져왔나 봐요. 작은 걸 가져와야 될까 봐요. 마음이 급해갖고. 원래 생강을 걸러내려고 그랬는데요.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담았어요. 이렇게 잼 같아요. 진짜 맛있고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